왔어요? 뭐야?
뭐야, Jisung이잖아.
이름 불러주시죠. 예.
아, 너 여기서 일하고 있었어?
아, 말 안 했네?
아, 말했던 것 같기도 한데.
샤오쥔 형, 태용이 형.
그치.
얼마만이지?
거의 한 3년 만인가?
좀 오래 봤어.
진짜로?
응.
뭐 마카롱 하나 할래요?
어, 마카롱?
좋아.
마카롱 좋지?
아무도 안 보니까.
그래, 나는 항상 먹던 민트 초코 쿠키랑 미니 초코 라떼.
아니,
아, 민초. 알고 있죠, 알고 있죠.
민초, 다 민초.
나는 여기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런데 뭐가 제일 맛있어?
태용. 네.
추천 좀 해줄 수 있어?
여기가 이제 이 일대를 약간 정복한 어떤 카페인데요. 여기는 그거예요. 일단 물도 돈을 받는데
물도 돈을 받는다.
그 물이 진짜 맛있어요.
물이 맛있다고? 아, 물을 추천?
진짜 맛있어요. 그 미네랄이 진짜 이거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
미네랄 워터? 아, 여긴 좀 그게 다른가 보다.
그리고 뭐 빵 같은 거 기본적으로 그냥 뭐 기본적으로 맛있으니까.
나는 일단은 고구마 케이크도 있나?
고구마 아, 당연히 있죠.
그럼 나 고구마 케이크 하나랑 고구마 라떼도 있나?
예, 뭐 고구마? 고구마를 좋아하시구나. 아, 그런가? 오케이, 오케이.
고구마, 그러면 고구마 말랑이도 있나?
있죠.
있어?
있죠.
다 있네 여기.
다 있죠.
오, 여기 장난 아니야. 아, 그러면 나는 그렇게 3개 먹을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개.
고구마 민초.
오케이.
예.
민초 고구마. 오케이.
다, 아니 뭐 안 적어도 돼?
아니 뭐 저는 <laughs> 예, 했어요.
가격은
아, 선물이어가지고 여기다.
좀 이따가 내가
근데 뭐 근데
아, 우리 아는 사이잖아.
카드 어디야? 갖다 오려고 하는데.
잠깐 지갑만 두고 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이따 엄마 갖다 줄 거야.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루카스가
뭐 저기 앉아 계시면 제가 금방 드릴게요.
그래.
아, 오케이. 고마워.
네.
Yeah, Clash is finished. Yo!
Finally.
Yo, look, dude.
What?
Mark, what is in your bag?
Wait, is this like the fifth Instagram live of the day?
7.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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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Yo, but look at this guy's bag.
No, wait,
Oh, whoa, whoa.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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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oh, dude, you guys made a juice out.
Dude, this guy's bag is ridiculous.
You guys made a juice out. All right, hold up. Oh my God.
Wait, yo, yo, I'll be right back, yo.
Dude, don't touch, don't touch, don't touch.
Peace.
What's in your bag?
Don't touch, Jesus.
뭐였지? 뭐지? 고구마? 고구마였지? 이게 민트 초코인가? 아닌가? 모르겠네.
아, 요즘 쇼미더머니 잘 나간다길래 쇼미더머니 오디션 보고 왔는데 떨어졌어.
좋아해. 아, 도와줬다.
떨어졌어. 나왔나 본데?
아.
와, 되게 커요.
야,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아니, 뭐 손님인데. 네, 여러 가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떤 게 네 거냐?
응?
이게,
그게, 그러니까 이게 형 뭐냐.
이게 고구마?
아니, 카페라떼는 그거 형 거고, 카페라떼가.
아니, 카페라떼?
응, 카페라떼고.
난 민초 시켰는데?
카페라떼?
민초?
민초.
형 민초 좋아해요?
이건 뭐야?
말했잖아.
형 반민초 팔잖아요.
아니지.
진짜로?
응.
아, 이거 마셔봐도 되나?
아, 네, 네.
마셔보면 돈은 내야 되긴 한. 네.
어, 이거 편의점 라떼인데?
지성.
이거 내가 맛을 알거든. 고구마 시켰는데.
고구마?
어.
아니 카페에 고구마 어디 있어요?
저기요?
너가 다 있다며.
어, 진짜로?
<laughs> 어, 야 뭐야 잠깐만.
어? 아니
야, 이거 마들렌이랑 이거 너 시켰었어?
아니, 다 민초 시켰는데? 다 민초 아니다.
뭐? 야, 이거 마들렌 너무 마카롱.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것도 고구마 마들렌이야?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이게 잠시만요.
그럼 방금 대화 무슨 의미 있어?
아, 이상하네.
아 잠깐만, 그럼 다시 주문을 해야겠는데?
아, 그 다시.
아까우니까 일단 돈을 내시면 제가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네, 할부 되니까.
그럼 비용 두 번 내야 되나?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뭐.
아우, 그쵸. 네, 어쩔 수 없이.
아, 역시 지성.
네, 아, 이건 저의 네, 가벼운 실수.
가벼운 실수? 아, 오케이 오케이.
역시 되게 무겁네.
그러면 잠깐만 딜을 해. 지성아 일로 와봐.
네.
일로 와봐. 이건 아니지 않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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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사 쉽게 하는데 너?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냥 이미 나온 거니까 할인 좀만.
네, 다 왔죠.
우리 좀 이따가 너무 맛있나 본데 라떼가 근데?
저거 치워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그래? 우리가 치울게 그럼 저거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은 나중에 우리 쿠폰 2장만 더 줘.
네. 아, 알죠. 당연하죠.
알았어.
당연하죠. 네. 내가 다시 만들어줄게요. 그 민초 고구마. 오케이, 다시 만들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말해줘.
아, 이게 오락가락하네 오늘. 오케이.
아, 그 다시 가져가는 거야?
네.
아, 그러면 주문 다시 할게.
네, 아, 다 배웠어요. 고구마 라떼, 고구마 케이크, 고구마 찹스틱, 민초 쿠키, 민초 라떼.
민초, 예.
Let's go.
오, 거기에다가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추가해도 돼?
당연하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Let's go.
진짜 믿는다 이번엔.
당연하죠.
Wow, when did this open?
Yo, man, why do you have a slipper in your bag?
Ah. Dude, it's...
Dude, you don't even drink caffeine, dude.
Oh, wait, wait. Oh, man.
Yo, why do you have this in your bag?
Wait, wait. Why do I have that in my bag? Wait. All right, dude, wait, wait, hold on, hold on, wait.
Dude, what is this?
Wait, I can explain. I can explain. All right, whatever, whatever.
Okay, explain.
I'll just explain everything.
No, explain this. No, what is this?
I can't talk about this right now. But I couldn't throw it away.
Why do you still have it in your bag, though? Why do you only have one slipper?
I think it was from the sleepover that I had with Jisung, and I only brought one back. So one's probably in his house.
Or maybe one's like on the second floor because you just like
It actually could be. <laughs> I actually don't remember. I don't even know if this is my foot size.
Dude, what? <laughs> You don't know?
290?
Yeah, this is definitely, no, this is Jisung's.
This is Johnny's.
Is this my slipper?
All right, whatever.
Wait. Okay.
Whoa, yeah.
What?
Dude,
This, Johnny needs this right now.
I need this right now. Let me, can I, yeah.
No, but I don't have the cream. 3 stacks of Gillette.
What's that?
I think it's my pencil. Oh, my.
Ooh, that's nice.
When did you start painting?
That, you know,
I didn't know you like painting.
I'm trying to learn.
Oh, is this makeup?
I'm trying to. <laughs> No, wait, wait, wait. I'm trying to learn. It's a new hobby. You gotta start once you get the supplies. You know what I mean? It makes you start.
You know what they call that in Korea? 장비빨.
Ooh. Okay, wait, wait.
Or you want to just take it all out?
Why do you have this in your bag?
That's actually that's something that I use every day.
I mean, I understand this one. I like this one.
<laughs>
Anyways.
Anyways, that's something that I actually forgot to eat mine today. But you need that omnipotency.
Dude, I'm all about that omnipotency.
Actually, I should buy you guys these.
No, I'm good.
You good?
For real?
<laughs> You good?
For real?
I think you need some more.
<laughs> Yeah, I think I need more. My voice is out. <laughs> Just take it all out.
Are you gonna make me take?
Just take it all out.
I like this.
Yeah.
But you got some juice on it. That's why you don't leave watermelon in your bag like this.
That's something that I always have to carry though.
Your watermelon leaked on your scarf?
My blanket!
It's your jamyo.
You need it.
It's a blanket?
No, no.
It's my blanket, cause I sit in my seat for so long, like for the whole day almost.
Dude, is this carpet?
It's a blanket.
You sure? It's not my size, that's for sure.
You know, it gets you in the mood.
It's small blanket.
It's taste, personal taste.
Okay. Junjung, respect.
Dang, you guys took everything out.
Oh, almost.
Almost, almost.
What is this?
That's for my massage.
Massage.
It's a tennis ball, dude.
I started off with a golf ball, but I feel like the tennis <laughs> ball works better.
Let me try that. Oh. Dude, I
Dude, stop. Dude, I wasn't, this was a secret because I knew that you guys were gonna like it.
understand it. What else? Do you have anything else? Dude, this is a Spider-Man bag. Does anybody else know?
Not again. Not.
This is crazy. I'm friends with Spider-Man, dude. Everybody, but I know secrecy is top, like secret.
The mask is actually in the front pocket of that shit.
Can we try one time?
No, I don't have my web shooters today.
Oh shoot, you don't carry those around?
I actually should. You didn't tell anyone, right?
Of course not.
You swear?
Dude, my lips are like this rocket. Just fly, fly, fly. I mean, <laughs> it's wrong cushion at the wrong time.
<laughs> Bad, bad, bad. Anyways, didn't Taeyong call you today? What time did he say that we should meet? Taeyong?
Oh, Taeyong!
어?
어?
Oh.
What's up?
와, 오랜만이다.
Yo!
Yo!
Yo, check it.
What's up, Johnny's friends?
What's up, Yo, yo, Jisung's making coffee for us in the back. Jisung, say hi. Jisung.
The fifth Instagram live of the day.
Hey! Yo, anyways, we gotta have some conversation, so I'll talk to you guys later. Pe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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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ace.
오, 야, 아직도 자니는 저거 잘 돼가?
오, 인스타 라이브.
Of course. 나 follower 진짜 10억 명.
오, 오, 진짜 많아졌어? 어, 진짜?
Yeah.
어, 뭐야, 뭐야.
아니 아까
와.
이거 맞는
전에
오,
거죠?
네, 이거 민초 라떼 맞아요.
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지성아.
네, 이게 뭐였지?
마셔, 마셔.
내 건데 맛있게 드세요.
아, 그게.
<laughs>
아, 근데 알바생 아는 분이에요?
여기 우리 아빠가 하는 데거든.
아, 이 건물이 내 그 친형 건물, 친형
그래서 아, 그래?
아,
건물.
아, 그래서 싸게 해줬다고 하더라고.
맞아, 좀.
어.
아, 근데 니네 다 어떻게 지냈어? 진짜 왜 이렇게 요즘 못 봐?
아 요즘
방에 처박혀 있어. 공부밖에 안 해.
내 룸메인데 내가 그래서 좀 오늘 오랜만에 데리고 나왔어.
아 맞아.
아,
너무 안 나와가지고.
사실 수업을 원래 들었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형 잘 지냈어?
요.
잘 지냈어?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였지?
우리 마지막으로 본 게 그 우리 NCIT 그
우리 입학했을 때.
아, 입학했을 때?
그러니까 입학식 때 그때 잠깐 다시 봤다가 이제 또 각자의 길로 갔었잖아.
그때쯤. 어. 그 각자 길로 갔다가 마크는 이거 또 피어싱도 하나
네.
맞아 맞아.
하고.
아, 그러네.
멋있다.
맞아, 맞아.
어.
야, 언제 했어?
아, 공부만 하더니 이제 뭔가 좀
얘 이거 혼자 했어.
아, 방에서, 화장실에서 울면서 나오더라고.
집에서? <laughs> 아, 그거였다, 그거였다.
아. <laughs>
아, 그거 하고 나왔구나.
샤오쟈 어떻게 지냈어? 얘가 낯을 좀 가려. 요즘 뭐 하고 지내?
반갑다.
공부 많이 하고 있었어요 요즘. 네, 공부만.
아.
아,
아,
그래서
중요하지.
우리 중에 제일 공부 잘할 걸 근데?
약간 아 라이벌 느낌이네.
Thank you.
다음에 내 방으로 한번 와줘.
그리고 내가 그 농구부 있잖아.
아,
어.
거기 한번 농구하러 왔는데 잘하더라고.
아 진짜?
아, 진짜?
농구를,
오.
아 그치, 재현이 농구부였지?
네,
예.
얘 다 해.
아 나는 요즘 교양 수업 듣거든.
맞아.
오, 진짜?
교양이 좀 부족하다고 우리 엄마가 계속 얘기해가지고
교양 중요하지.
어. 필요하지, 필요하지.
교양 선생님 좀 무서워 근데.
교양은 필수지. 필수 과목.
아.
네.
약간 그 뭔지 알죠? 호랑이 선생님 때려.
올해가 호랑이 해니까 또.
어.
그렇기도.
좋은 에너지 받는다고 생각해 그냥. 야, 진짜 듬직하다.
아니 근데 지성이는 뭐 카페도 하고 공부도 하는 거야?
어.
아니면 원래 어떻게 해?
아, 약간 병행하고 있는데 뭔가 약간 차세대 어떤 이 가게의 주인 느낌으로 약간 잘 키 크고 있는데 학비가 좀 없어가지고 학비 벌려고 이제
아.
아, 아니 근데 이거가 형
알바를 하고 있어요.
우리 아빠 거, 우리 아빠 거.
앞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뭐 고른 거예요?
어, 안 듣고 있었어? 넌 몰랐어?
아유, 아유, 아이고, 아유.
아, 아니, 아,
아, 몰랐구나.
뭐 필요하신 분
몰랐나 봐.
아, 이런 건 얘기하고 시작해야지.
없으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나 얘기한 줄 알았어.
아니 근데
아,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아버지가 주실 수도 있는 거잖아. 잔이 말고 지성이한테.
뭐 우리 아빠 여유 있지, 여유.
아, 그래도 어떻게?
자니님. 네.
야, 근데 요즘 커피 잘 탄다.
이게 약간 조금 제조법을 약간 바꿨어요.
아, 진짜?
뭐가 바뀌었어?
그 커피 가루를 한 그 알을 세 가지고 15알을 뺐어요.
어.
좀 지나면 3765에서 3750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몇 개였는데?
아, 죽은 사람 없었어요.
15개 뺐단 말이야?
내가 다 골랐어. 흰색.
아, 근데
죽은 사람은 없어서 다행이다.
왜
다행이다.
어, 하긴 그 정도 많이 먹으면 좀 큰일 날 수도 있긴 하니까.
다행이다. 네, 네.
야야야.
왜? 아니 근데 뭐, 아, 이게 커피빈이 또 이 집은 또 다르다고.
아, 이게 여기가 모를 수도 있지만 커피 빈이 어떻게 보면 뭐 탄생한 곳이라고 할 수도 있지.
아, 그러니까 커피빈 여기서 파서 어떤 다른 거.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그러니까 이게 시작된 계기가 그냥 되게 긴데 짧게 말하면 우리 아버지가 이 커피 bean을 발견했어.
오케이.
이 커피 bean을 발견한 건 아닌데 커피 bean이 이제 그게 커피가 될 수 있는 이 방법, 이 제조법,
Oh my god.
진짜 뻔뻔하다. <laughs> 진짜.
이게
몇 년도지 그러면?
그거?
지금?
그때 과테말라인가 에티오피아에서 발견했다면서 커피.
아, 맞아 맞아.
그 코스타리카.
콩고 아니었나?
코스타리카였어.
코스타리카. 아,
아,
코스타리카였어.
그렇죠.
코스타리카.
코스타리카.
그때 말했던 것처럼 진짜 우연이었어. 어떻게 뭐 인생은 진짜 모르는 거야.
근데 진짜.
대박이다.
음.
아, 근데 직원이 한 명인 건가?
아, 이게 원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지성이가 혼자 다 하겠다고.
아,
그거 안 될 것
아,
책임.
같아요.
우리 라떼랑 민초 시키니까 그냥 라떼 갖다 주고 그러더라고.
네. 완전 다르게 주었어요.
아, 이게 예.
아, 이게 학비를 위해.
그렇죠, 그렇죠. 학비를.
학비 중요하지.
약간
난 장학금이거든.
아, 그래?
와.
언제 나 몰랐어.
장학금. 어?
아, 그랬구나.
이게 그 외국에서 오면 그 장학금이 잘 돼 있더라고.
나도 사실 학교 빨리 들어온 거거든.
Yeah. Yes, yes.
어.
다 형들인데 내가.
우리 동갑 아니었어?
부럽다.
아, 미안, 얼굴만 봤을 때.
<laughs> 좀
나 우리 친구인 줄 알았어.
나 빨리 들어온 거야.
아, 너무 그 집에만 있어서 그래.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왔어.
햇빛 좀 받고.
맞아, 맞아.
아, 형, 뭐 샤오준 이따 뭐해? 그러면 수업 있어 이따가?
어, 서비스 것 같아.
아,
아, 진짜요?
음.
너도 있구나.
무슨 수업?
운동, 운동.
운동.
아,
아,
네, 운동.
뭐야?
농구
아, 운동부.
수업.
운동하는구나.
운동 좋아해요. 그래 보이지 않아요?
아니, 그럼 농구부 같이 하면 어때?
어, 좋아요.
농구 좋아해?
그러면
좋아요.
코치한테 얘기해봐.
그때 한번 갔잖아.
코치
끝나고
네, 같이 해봤잖아요.
쌤한테 얘기해봐.
테스트 한번 보러 올래? 덩크랑 버저비터 뭐 이 정도만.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별거 없어. 쉬워 쉬워.
네.
내가 한번 가봤거든.
나도 많이 가봤지.
농구부 난 못 들어갔어.
그치?
왜?
그
키가 너무.
키 너무 컸어요?
테스트 중에 덩크를 못 하겠더라고.
아,
좀 아쉬웠어.
농구는 신장이 아닌 심장으로 하는 거 같아.
그래.
아,
이 얘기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했다니까?
아, 진짜.
맞다.
그러면 아무튼 뭐 다음에 한번 데려가봐.
어. 그래, 같이
어.
같이 할게요.
가자.
우리 같이 사진 찍을까요?
사진?
네.
사진? 오.
뭐,
오랜만이라서.
아, 뭐
그래.
네.
인스타그램 올리고 싶어?
예.
되게.
스토리 정도?
아, 이런 거 못 올려?
어?
우리랑은 못 올린대.
아, 이런 거 못 올려?
나도 맨날
엄격하게?
Like 많이
올리라고 해.
아, 이런 건 스토리 정도야?
안 나와.
이렇게 하이라이트에 올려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한 이틀?
아, 하이라이트 해줘. 아, 이거 해줘.
오.
오케이. 오케이.
Yes.
예.
아, 나 근데 솔직히 고민 있어.
아.
뭔데?
뭔데?
아니, 요즘 준이가 계속 모르는 척해줘.
나
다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준이가.
아, 나랑은
난 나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친해. 진짜 거의 뭐 그 한국말로 뭐라 하더라?
역시.
그 베프
베프? 아, 베프. 베프.
아, 원래 친하구나.
정도야.
아, 난 또.
어.
근데 잔이랑은 진짜 베프야. 근데 나는 이제 something.
응.
아니야, 그 나였다니까?
I'm something special.
그러니까 이게 문제. 아니, 그게 나였어. 나 진짜 어릴 때부터 우리는.
아, 잠깐만. 어, 진이야, 잠깐만. 아, 지금 친구들 만나고 있어가지고. 어, 사랑한다고? 알았어. 어, 그래.
아니, 야야, 마코 무슨 일 있었어?
아니, 몰라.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
약간.
아니, 방금 내가 오라고 했는데 준이가 마크 있냐고 해서.
아, 뭐야?
아, 그 얘기.
아니.
아니, 그 얘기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고백했어?
아, 뭐야, 왜 안 알려줘?
아,
아니, 좀 도와달라 하면은 또 안 도와주더라?
아니, 사실
저번에 그때 농구 게임 때 뭐 그때 뭐 끝나고 뭐 아니었나?
사실 내가 그 너랑 잘 되게 해주려고.
그니까.
이거는 끝나고 얘기하자.
그래.
지금 안 될 것 같아.
<laughs>
끝나고 얘기하자.
그래. 아, 아무튼 뭐
아,
맞아.
그래.
진이 좋지.
이따 연락해봐야겠다.
야, 진짜 준이가
너도 즈니 알아?
아니 얘랑 저번에 이
아, 항상 카페 왔지.
네, 항상 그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 하고 초코칩 쿠키 사가는데.
카페.
야, 다른 즈니다. 즈니 카페인 안 마셔.
맞아. 디카페인. 디카페인. 아, 예, 맞아, 맞아.
아, 디카페인이. 아, 그럼 즈니 맞겠다.
맞아요.
너
아 그리고
다 알구나.
그래서 옛날에 진이 좋아해가지고 여기 알바 시작했던 거 아니야?
아, 이게
즈니 여기 자주 오잖아.
진이가 여기 자주 오잖아.
아 그거 아 너가 걔구나.
어,
맞아.
아.
그래.
와, 다
뭐, 아니,
너 왜 부끄러워하지 마.
알구나.
학교 바로 옆이기도 하고.
즈니가 너 귀엽다고 했었는데.
우리도 다 준이 좋아했었어.
아
근데 솔직히 좀 마크랑 준이랑 잘 됐으면 좋겠다.
아,
응.
그래.
어.
연할게.
아니야 뭐
우리가 뭐
그거 언제 알까?
연락해볼게.
surprise라도 도와줄까?
근데 내가 즈니를 잘 알잖아. 즈니는 자기께 확실한 사람을 좋아해서.
그래서 누구 좋아한대요?
요즘?
네.
형 그냥 베프야 좋아하진 않아?
네.
난 안 좋아해.
어.
얘가 나를 좋아해서 문제지만. 아, 근데 옛날 얘기야. 옛날 얘기야.
옛날이야.
아니, 옛날 얘기야.
아 뭐 고등학교 때?
어?
고등학교 때지.
어?
고등학교 때지.
어?
아니 초등학교 때.
아니, 그러니까
초등학교는 얘기도 아니지.
아,
고등학교.
초등학교 때
이건 못 듣던 얘긴데?
아니 얘
초등학교는 애기.
아, 근데 너무 옛날 얘기야.
그래.
아,
초등학교 때 잠깐 그런 거 봤다.
그냥 어떻게 보면 뭐 내가 첫사랑이었지.
이건 진짜 아니었다 솔직히.
아 이건 진짜 오바다.
아,
솔직히 지은이 첫사랑은 진짜 나였다.
어?
아니 초등학교 땐 사랑이 없다니까?
난 사랑이었어.
아 근데
그 고등학교 1학년이었어. 그때 어렸지 우리.
샤오준이 형은 뭐 준이 알아요?
저번에
몰라.
아, 뭐, 몰라요.
아
그래 계속 궁금하고 있어.
몰라?
궁금해.
아, 준이를 모르는
아,
즈니
사람이 있구나.
진짜 몰랐어.
진이한테 또 빠지겠구만.
모르구나.
그러게.
아, 큰일
진짜?
아
났네.
진짜요?
아, 즈니 매력 있지.
진이한테 또 빠지겠구만.
좋아요.
근데 좀 진이가 좀 많아. 좀 즈니도 있고 준희도 있고 막 그래.
아, 맞아요.
아, 두 명 있구나요.
아니야, 한 3명, 4명 있어.
아, 세 명? <laughs> 네.
우리도 그래서 저번에 헷갈렸었어.
아,
그런 적도 있었지.
너 진이 좋아해?
조심해야지.
오! 같은 진인 줄 알았지만 다 다르더라고.
가죽이구나, 가죽. 좋아요.
민초, 민초. 와.
갑자기
네가 만들었잖아. 왜 놀래?
그러니까 근데 하루에 민초를 몇 개 먹는 거예요?
예. 몇 개? 저녁에 스테이크 먹거든요. 뭐 스테이크는 그냥 민초, 민소스.
민초 소스.
네, 있어요.
아, 민초 소스가 있어?
네, 그냥 모든 거 넣을 수 있어요.
어,
네, 그냥 네.
민초. 괜찮은데?
양치도 민초로 한다고.
예, 그래서 향기 있잖아요.
아,
아, 어,
네, 향수도 네 있지 않아요?
그러네. 그러네.
어.
어.
예.
요.
어,
아, 민초 샴푸 있어. 민초 샴푸, 네, body wash도 있어.
민초 샴푸도 있어?
아, 머리.
아, 그래서 머리 색깔이.
아, 그래서 완전 빠졌어요.
아예
네,
아,
착색됐구나. 아, 착색됐네.
민초, 네.
되게 시원하겠다.
예, 예, 이제 시원해.
하긴 나는 그 레몬 맛이었어. 아, 레몬 맛, <laughs> 레몬이야.
아.
염색약이 레몬 맛이었구나.
아,
난 민초를 그렇게 잘은 못 먹는데.
좀 드세요. 네.
아, 먹어볼게.
네, 네, 네.
어, 맛있어.
아, 민초가 이런 맛이구나. <laughs> 되게 초콜릿이랑 비슷하다.
그래서 민트 초콜릿이지.
그래서 민트 초코지.
아, 괜찮네.
네. 그러니까 마크 나한테 영어 수업 하자니까.
아, 민트. 그게 초코. 아.
We gotta make a study group and just have a
We should, we should.
Yeah.
An English study group.
good coffee and like, yeah.
좋은데?
Good idea.
English study group, you want to come in?
It's
좋은데?
English? Who needs English?
amazing.
오케이.
Do you need English?
Yeah.
All right, yo, we should join.
오케이. I join it.
What time? What time?
Yeah.
You needing the most.
You should make one at your room?
I like food.
At the library?
Yeah. Study group would be nice.
맞아, 맞아.
How's Zennie doing with her English?
Zennie, I mean, it's on and off. Some days she's really good. Some days she's really bad. I don't understand how that works.
<laughs> Depending on like the chapter or whatever.
But yeah. Yeah. I mean, like one day, like she'll be like just talking to me naturally, and then one day she'll just like only talk in Korean, and then like
Mm.
Like you.
one day in like Chinese, one day in like
진이가 여러 나라 언어 배워서 그래.
Chinese, really?
Oh yeah, she does, she
yeah.
진짜.
does.
I mean, me too. You know, when we talk in English, sometimes like Korean comes out. It's like natural for her as well.
Dude, you should bring Zennie to the English study group as well. We can
That's a good
I mean,
help her out.
idea. Yeah.
I want to, I really do, but
Oh, should I not join for her to come in?
I mean,
No, I mean just bring her, just bring her. We'll figure it out.
but what happened?
I mean, nothing happened. It's just
But confidence, man.
yeah. I think it's the confidence.
Yeah. Confidence.
All right, I'll go talk to her tonigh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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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나 일단은 지금 그 교양 수업 들어가 봐야 되거든.
오랜만.
우리
아, 지금이구나.
저거 1초씩 늦으면은.
어, 얼른 가, 얼른 가.
아, 오케이. 난 가볼게. 오늘 잘 먹었어 근데.
어.
맞아요.
응.
그 돈은 이따가 카카오페이로. 네.
아, 이따가 토스?
돈은 자기가 먼저 내줄 수 있지?
어, 그래, 가.
자니
오, 아버지
어.
어.
찬스.
친구? Best friend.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갈게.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 드디어 갔네. <laughs> 장난이지, 알잖아.
아, 잠깐만.
왔어.
와, 아직 안 해? 수업?
교수님이 30분만 더 있다 오라 그래가지고.
아, 30분.
아,
아니.
아, 근데 뭐라 그랬었어?
아, 아깝다.
아, 아니, 오랜만이다.
아니, 아니.
아, 그래? 아, 분위기가 좀 바뀐 것 같길래.
아.
아니, 아까 가서
아,
네.
아니,
아쉬워가지고.
어.
갑자기 니네 막 얼굴이 밝아졌어.
아,
아.
그거 너 상상이야. 그 지성이가 간식을 갖고 와서 먹어 먹어.
맞아, 맞아. 네.
아, 진짜?
아.
이건 공짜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지성아 다
아,
아니야?
해줘.
네. 아, 그러면 한 80%는 받을게요.
응.
80%.
아, 80%.
네. 80% 정도는. 네.
80%.
아, 그럼 난 괜찮아.
차라리 20% 디스카운트 했다고 하는 게 낫지 않아?
야, 너네 그건 낫지.
80%만 받을게 그냥.
아, 역시 똑똑한데?
이따 80%만 줄게.
아, 근데 이제 곧 있으면 여기 카페 닫을 시간이어가지고.
아, 그런가?
아, 그래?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
이제 몇 시인데? 응.
지금 몇 시야?
약간 특별한 게 오후 4시쯤에 닫아요.
지금 뭐 없어요.
아, 진짜?
네.
아.
아쉽게도. 네.
아, 망했는데?
왜?
아니, 교수님이 3시 30분까지 올라가랬었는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진짜 빨리 가자.
지금이라도 가자.
어, 나도인데?
그냥 가.
야.
네, 다시 말씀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네.
나는 그 방이 위에 있어.
형, 형 헤드폰.
아, 오케이.
아, 그거 더 여기 그 인스타 라이브 여기 있거든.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
아, 그래, 저기. 바이바이.
뭐 계산하고 갈게.
Bye.
계산 나중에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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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고마워.